할 일이 없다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아침이 오고 해는 떴는데 나를 깨우는 사람이 없으니 굳이 일어날 이유도 사라졌지요. 눈을 떴지만 몸은 움직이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니 하루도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누워서 천장을 바라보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오늘 하루 뭐라도 할 일이 있긴 한 걸까? 예전에는 아침만 되면 분주했죠. 아이들 도시락 싸랴, 남편 출근 챙기랴, 세탁기 돌리랴 정신없이 바빴어요. 그런데 이제는요, 아무도 날 부르지 않아요. 심지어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도 기억 안 날 정도로 무관심해졌어요. 그런 내가 싫어서 한 번은 스스로 소리내어 말해봤죠. 오늘은 이불을 꼭 개자. 오늘은 물을 두 잔 더 마시자. 그렇게 스스로에게 아주 작은 약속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마음 한구석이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오래 닫혀있던 창문을 열어 햇살을 들이듯 서서히 따뜻한 바람이 스며드는 기분이었어요. 혹시 이런 기분 당신도 아세요? 할 일이 없다는 게 사람을 이렇게 공허하게 만든다는 걸. 누가 시키지 않으면 나서지 않게 되고 그러다 보면 스스로를 잊게 되는 그 느낌 말이에요. 할 일이 없는 게 아니라 하고 싶은 게 사라진 거였어요. 몸이 굳고 마음이 무뎌지면서 하고 싶다는 말조차 꺼내기 어려워졌던 거죠. 하지만요. 그렇다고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살아갈 수는 없잖아요. 우리에겐 아직 남은 시간이 있고 그 시간을 조금은 따뜻하게 써야 할 이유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함께 아주 작은 일상의 루틴을 만들어 보려 해요. 아무도 시키지 않지만 나 자신을 위해 매일 해보는 작은 행동들 말이에요. 아주 쉬운 것부터 시작해 볼까요? 첫째, 아침에 눈을 뜨면 이불을 개기. 이건 단순히 이불 정리가 아니에요. 나 오늘 하루를 시작할 준비 됐어라는 선언이에요. 처음엔 귀찮았지만 며칠 지나고 나면 왠지 뿌듯해요. 둘째, 창문 열기. 공기 하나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달라져요. 찬 바람이 들어오면 아, 오늘도 내가 숨쉬고 있구나 하고 새삼 느껴지더라고요. 셋째, 물 마시기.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 이건 내 몸과 마음을 깨우는 신호예요.
나를 돌본다는 감각이 의외로 이런 사소한 것에 시작되더라고요. 넷째, 하루에 하나씩 감사한 일 적기. 처음엔 막막했어요. 고마운 게 어딨어 싶었지만 그래도 적어보면 나와의 대화가 시작돼요. 그래도 아프지 않아서 다행이다. 햇빛이 좋아서 따뜻했다. 이렇게 아주 작게. 다섯째, 하루 한 번 내 손을 내 가슴에 얹기. 말없이 조용히 눈을 감고 손을 얹어요. 괜찮아. 잘하고 있어. 그렇게 스스로를 토닥여 주세요. 그거 생각보다 큰 위로가 됩니다. 여섯째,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악 듣기. 젊은 시절 듣던 트로트 한 곡, 그 시절이 떠올라서 눈물이 났어요. 추억은 늘 거기에 있었는데 내가 불러주지 않았던 거더라고요. 일곱째, 발끝 스트레칭. 누워서 발을 까딱까딱 움직이는 것부터 시작했어요. 생각보다 몸이 개운해지고 왠지 하루가 잘 풀릴 것 같았어요. 움직이지 않으면 마음도 안 움직인다는 말, 이제야 실감이 나요. 여덟째, 차 마시기 루틴. 아침엔 유자차, 점심엔 보리차, 저녁엔 대추차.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그 향을 천천히 맡고 그 따뜻함을 느끼며 마시는 거예요. 이건 몸이 아니라 마음을 데우는 시간이기도 해요. 아홉째, 누군가에게 안부 문자 보내기. 딱히 대단한 내용 아니어도 돼요. 언니, 잘 지내죠? 어제 본 뉴스 생각나더라고요. 이런 말 한마디에 누군가는 웃고 나도 살아있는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아홉 가지. 작지만 꾸준히 하면 내 마음도 움직이고 내 몸도 기억하기 시작해요. 이제 나도 할 일이 있어. 이 한마디가 얼마나 사람을 살게 하는지 해보면 알게 됩니다. 그렇게 작은 실천을 시작한 분들이 계십니다. 실명을 허락해 주신 세 분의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게요. 먼저 경기도 수원의 김정애 할머니, 칠십육 세. 손주들이 커서 이제는 전화도 잘 안 와요. 하루 종일 티비만 보다가 어느 날 문득 무서워졌어요. 내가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다 딸이 유리병 하나를 건네주며 말했대요. 엄마, 오늘부터 여기다가 하루에 하나씩 오늘 좋았던 일 써봐요. 처음엔 아무것도 못 쓰겠더래요. 그런데 어느 날 창밖에 핀 목련을 보며 오늘 목련이 예뻤다. 그렇게 한 줄을 썼대요. 그날 밤 오랜만에 따뜻한 꿈을 꾸셨다고 해요.
다음은 부산 해운대의 박노식 어르신 팔십일 세. 퇴직 후 아내를 먼저 보내고 아들과도 멀어졌답니다. 내가 누구한테 뭐라도 필요한 사람이 아니라는 게 그렇게 허전하더라고. 그러다 우연히 근처 복지관에서 혼밥 모임 전단지를 봤어요. 주저하다가 나가봤대요. 어색했지만 그냥 누군가랑 같이 밥 먹는 것만으로도 사람이 살아나는 느낌이었어요. 그 후 매주 금요일 그 모임에 나가고 계신데요. 그날만은 내가 살아있는 것 같아요. 그러셨답니다. 마지막은 충북 제천의 이복희 여사님 육십팔 세. 난 늘 바빴어요. 딸 셋 키우고 밥하고 일하고. 근데 지금은 달라요. 아무도 날 부르지 않아요. 그러던 어느 날 벽에 달력을 붙이셨대요. 그리고 하루에 하나씩 색연필로 그림을 그리셨어요. 오늘은 나뭇잎, 내일은 달, 그 다음 날은 손. 그 그림들은 어느새 한 달을 가득 채웠고 이 여사님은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이제는 내 삶에도 색깔이 조금씩 돌아오는 것 같아요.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엄마였고 누군가의 아내였고 누군가의 동료였던 존재였지요. 하지만 이제 우리는 나 자신의 사람이 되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계절 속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봄에는요, 산책길에 피는 꽃 이름을 하나씩 외워보세요. 진달래, 개나리, 민들레. 그 이름들을 입안에서 불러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따뜻해져요. 여름에는 찬 수건 하나로 목을 감싸보세요. 그 시원함에 마음까지도 식어가는 기분이 들어요. 그리고 밤하늘 별을 보는 시간 잊지 마세요. 별 하나 이름 지어보는 거 어때요? 저건 우리 영철이 별, 저건 엄마 별. 그렇게 말이죠. 가을에는 낙엽 소리를 들으며 걷기. 바삭바삭 그 소리가 옛날 마루 밟던 소리랑 비슷해요. 그리고 손편지 한 통 써보세요. 받는 사람 없어도 괜찮아요. 그저 나에게 써보는 것도 좋아요. 겨울엔 따뜻한 물에 손을 담그기. 손끝이 녹아갈 때 마음도 함께 풀려요. 그리고 작은 수세미 하나 짜기. 그걸 들고 내가 만든 거야 하고 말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이렇게 계절을 따라 나만의 루틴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 꼭 거창할 필요 없어요. 작아도 내 삶을 채우는 데엔 충분해요. 그래도 나 요즘 아무것도 안 해요. 혹시 이런 마음이 드셨나요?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언제 마지막으로 스스로를 칭찬해 보셨어요? 어제, 오늘, 지난주 기억 안 나시죠? 그렇다면 지금 해보세요. 나는 오늘 여기까지 와준 나를 칭찬해. 이 문장 가슴에 한번 넣어보세요. 살짝 울컥하지 않으신가요? 그리고 하나 더. 하루 중 가장 편안한 순간은 언제인가요? 밥 먹고 티비 보는 시간? 창밖을 바라보는 오후? 그 편안한 순간을 루틴으로 삼아보세요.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행동. 그 반복이 곧 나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편지를 하나 드릴게요. 사랑하는 당신께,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온 당신, 지금은 잠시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 쉼이 너무 길어져 멈춤이 되어버린 건 아닌지요. 혹시 모르게 흘러가던 나날 속에 마음까지 굳어버리진 않았는지요. 괜찮습니다. 우리 다시 아주 작게라도 시작해 볼까요? 눈을 뜨고 이불을 개고 창문을 열고 찬바람을 맞고 차 한 잔 앞에 두고 향기를 맡고 그 모든 것들이 당신을 다시 움직이게 할 거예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고 오늘도 이 말을 기억해 주세요. 나 오늘 잘했다. 내일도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도록 함께 해드릴게요. 따뜻한 마음을 담아 이 글을 읽는 당신께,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 중 기억하고 싶은 문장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누구도 날 부르지 않아도 나는 나를 부르기로 했어요. 작은 루틴이 큰 숨을 불어넣어요. 할 일이 없던 게 아니라 하고 싶은 걸 잊고 있었던 거예요. 오늘도 이불을 갰어요. 나 참 잘했죠? 당신이 그 문장을 마음속에 품는 그 순간부터 이 이야기는 더 이상 이야기만이 아니게 됩니다. 당신의 하루가 되고 습관이 되고 삶이 되니까요. 할 일이 없다는 게 힘들던 나날이 조금씩 하고 싶은 게 생기는 날로 바뀌기를. 그리고 그 첫 발걸음이 바로 오늘이기를. 이 글을 읽고 마음에 따뜻함이 남았다면 오늘 하루 그 마음을 누구에게 나누어 주셔도 좋습니다. 당신의 일상이 다시 빛을 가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